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 리바이브센터 대표 양범주목사입니다. 2021년 6월 8일 화요일 QT 말씀과 페북두란노서원 운동입니다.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과 페북두란노서원 66 운동입니다. QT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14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약속의 땅, 말씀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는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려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아멘. 묵상 말씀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본질과 정체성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 곧 말씀의 땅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시작부터 말씀대로 믿고 행하는 자들에게 약속되어 있었던 것이고 실제로도 말씀을 버리고 불순종했던 당시의 성인들은 40년 정도의 광야에서 다 죽임을 당했고 말씀의 사람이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맛보고 누릴 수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호수아가 지도자였을 때 요단을 건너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며 수많은 왕과 민족들, 성읍과 땅들을 차지하게 되었을 때도 실상은 하나님께서 싸워주시고 예비해 주셨으며 심지어는 요단강을 멈추시는 사건이나 성을 돌고 외치기만 했을 뿐인데도 견고한 성이 무너져 내린 기적들까지 있었는데 그 모든 공통점이자 전제 조건은 말씀대로 믿고 그대로 행했을 때였습니다. 반면 가나안 땅을 차지함에 있어서 거의 유일한 실패, 패배가 있었는데 그것은 아이성 점령의 때였고 다름 아닌 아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몰래 악을 행하고 숨김으로 인한 것이었으며 다시 함께 자복하고 온전히 돌이킨 후에야 승리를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태초에 아담과 하와의 에덴 동산도 그 본질이자 정체성은 말씀임을 하나님의 말씀의 동산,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함께 거니신 것에서 잘 확인할 수 있는데, 그렇게 오직 하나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에덴을 상실했을 뿐 아니라 그로 인해 결코 작지 않은 진노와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들 그토록 사모하는 하늘나라, 예수님과 함께 오늘 이 땅에도 임해 있는 하나님 나라의 모든 본질과 정체성도 말씀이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법이 말씀이 통치하는 나라로 오직 구원받아서 말씀이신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 곧 말씀의 백성된 자들, 말씀의 백성들만 들어갈 수 있고 맛보고 경험할 수 있는 나라인 것입니다. 그전에 이미 2000년 전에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을 인해 여러 모양의 힘과 은혜, 능력과 기적 등 온갖 구원의 일들로 생생하고 강렬하게 나타나고 경험되어진 상황들이 특히 사복음서에서 많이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예수를 믿고 거듭난 자들을 통해 특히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들과 함께 초대교회 공동체와 선교 현장, 2000여 년 교회의 역사에 있어서도 차고 넘쳤던 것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대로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시어 말씀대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어서 온 세상 모든 일과 득으신 목숨값으로 대속가 되신 나음과 화평의 구원을 말씀대로 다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한 예수님과 함께 그 예수님 이름 가운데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을 약속하시어 그 시공을 초월하는 전지전능의 힘으로 어느 시대에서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정말 하나님의 것, 말씀의 백성을 거듭날 수 있게 하시고 예수님 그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을 말씀대로 맛볼 수 있게 하셨으며 낙원과 부활과 영생도 말씀대로 약속대로 실제가 되게 하시는 것인데, 모든 일들은 무엇보다 말씀의 믿음, 말씀의 사람들과 함께 어떤 면에서는 갈수록 더 제가 아니라 말씀과 기도와 찬미로 무기 삼을 수 있는 신앙 되게 하시어서 삶의 자리 사역 현장에서 사람이 알 수 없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힘과 은혜, 복과 응답들을 실제로 생생하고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진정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중심이자 공통 흐름 원리는 말씀, 곧 말씀이신 하나님의 백성들답게 말씀 신앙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모세 광야 시대 때와 똑같을 수는 없겠지만 결코 다를 수 없는 문제들, 근심들, 시련과 위기들, 심지어는 불가능과 같아 보이는 일들이나 상황들도 있을 수 있을 것인데 그 땅 가운데에서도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맛볼 수 있거나 예비된 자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말씀대로 사모하고 행하기까지 하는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말씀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페북두란노서원 66 운동은 하나님 안식의 실제라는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주신 안식은 하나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친히 다스리시기에 우리들이 고생할 것이 없고 하늘 은혜와 능력이 넘치고 최고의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 안식에 있어서 영원한 안식은 하나님 보좌가 있는 하늘나라입니다. 즉 우리들이 이 땅에서의 삶을 다하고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신령한 몸을 입고 영원히 완벽하게 누리는 안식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이 땅에서의 안식, 우리 삶의 자리, 사역의 현장에서의 누리는 안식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말씀 가운데 누릴 수 있고 직접적으로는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인한 하늘의 힘으로 가능합니다. 그 열쇠는 십자가에서 대속 대신을 이루시고 성령님의 근거가 되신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그렇게 우리 인생들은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 십자가 의지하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며 성령님의 도움으로 죄와 싸우고 범한 죄는 회개하며 말씀으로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더욱 성령님으로 충만해지고 더 큰 믿음과 역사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온 우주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신 목숨값으로 모든 죄와 문제에서 대속 대신하시고 나온 평화와 부활, 영생까지 모든 구원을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진정 예수님 목숨값은 그만한 가치와 능력이 있으며 게다가 예수님 이름 가운데 역사하신 성령님의 권능은 전지전능하신 만큼으로 역사하십니다. 이론적으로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거듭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의지하게 될 때 그러한 모든 구원의 역사, 하늘의 힘이 함께하기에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고 하늘의 안식을 당연히 늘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험하고 제약이 많은 이 땅에 있고 우리 인생들은 연약하고 넘어지기 쉬워 수시로 허물과 죄에 빠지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인해 성령님의 힘으로 이미 주시고 이루어 놓으신 구원과 그 나라가 가려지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사람 막대기나 인생 채찍에 징계에 빠지며 더 나아가서 그러한 것은 더한 사단의 올무와 구실과 공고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러한 모든 상황 속에서도 말씀으로 살 수 있다면, 진짜 십자가 붙잡고 제가 아닌 말씀에 설 수 있다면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충만케 됩니다. 그리고 말씀의 나라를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법이 통치하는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 이미 임해 있고 예수님으로 가능한 나라인데 그 나라에 생생하게 거하고 맛보고 누리게 됩니다. 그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이 땅 가운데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주시고 준비해 놓으신 하늘의 안식, 주님의 안식, 곧 말씀의 세상인데 그러한 자들이 더욱 넘쳐나면서 주님 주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를 덮듯 하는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페북두란노서원 66 중에서 밀알서원 출판사입니다. 이상으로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 교회의 리바이벌 센터 게시판과 예배설교 게시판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제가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들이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